다리미.
아! 아, 미, 미안해요. 괜찮아요? 어떡해?
괜찮아요.
아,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어딜 친 거죠?
머리요.
머리요? 아파요. 괜찮아요?
피나요?
아니요.
멍은요?
없어요.
아, 그럼 됐어요. 이 정도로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.
뭐라고요?
전 통증을 못 느껴요.
내가 무슨 짓을 한 거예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잠깐 가만히 계세요. 저 간호학원 다녀봐서 알아요. 제가 알아요. 거기는 아파요. 머리를 제대로 맞았다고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봐요. 다리미판은 리스트에 없어요. 다리미판은 안 아픈 거예요.
이게 뭐예요?
피도 안 났고 멍도 안 들었잖아요.
아, 글쎄 피가 안 나고 멍이 안 들어도 아플 수 있어요.
이게 이 리스트 아주 정확한 거예요. 이 리스트 우리 형이 만들어줬거든요. 정말이에요. 이걸로 되게 머리를 쳐도 하나도 아프지 않을걸요? 아! 아이고, 죄송해요. 아, 아프세요?
뭐 하는 거예요?
아, 이럴 리가 없는데. 봐요, 다리미판 리스트에 없어요. 아, 이거 정말 리스트에 올려야겠네요.
뭐라고요?
이게 우리 형이 만들어준 거거든요. 다리미판은 리스트에 없어요.
아파요.
아, 네.
리스트에 올리세요 그럼.
혹시 다리미판이 무서운 건가요?
아까처럼 저걸 들고 내 머리를 후려칠 거라면 무섭겠죠?
아, 그래요? 아닌데. 아, 저요! 저 무서운 건 리스트도 있거든요. 이 리스트에도 없어요.
당연히 무섭지 않죠.
안 무서워요?
네.
아프잖아요.
네.
그럼 무서운 거잖아요.
아니요.
그럼 무서워하지 말라고요?
네.
아픈데도요?
아까처럼 저걸 들고 내 머리를 후려친다면 무섭겠죠?
이야, 이거 정말 머리가 복잡하네요.
<laughs> 뭐, 뭐가요?
아픈 게 뭐고 안 아픈 게 뭐고 무서운 게 뭐고 안 무서운 게 뭔지.
정말 괜찮은 거 맞아요? 점점 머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.
아, 네, 저요. 선천성 무통각증이요.
뭐라고요?
선천성 무통각증이요.
누, 누가 그래요?
우리 형이요. 유전성 감각 신경장애 사 타입이라고도 한대요. 뭐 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. 정말이에요. 이걸로 저를 한번 때려보세요.
싫어요.
해봐요.
아, 싫어요.
자요.
어! 아!
해봐요.
싫어요! 싫다니까요!
아, 뭐, 싫으면 어쩔 수 없죠. 되게들 싫대요. 때려보라 그래도 다들 도망가요. 그쪽도 가고 싶으면 가세요. 우리 형이요, 사람들한테 내 얘기하지 말래요. <laughs> 무서워한다고. 그래서 얼마 전에 나도 무서운 리스트에 올렸어요. 하지만
어! 미, 미안해요!
저를 때렸어요. 다른 사람들 다 도망가던데 되게 저를 때렸어요.
제가 때렸어요! 근데 전 정말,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거 맞아요?
피나요?
아니요.
어, 멍은요? 아, 그럼 됐어요.
없어요. 아, 세상에 분명히 아플 텐데 하나도 안 아픈 것 같네요.
아, 아 그게
제 말 들어보세요. 세상에는요, 멍들고 피나게 하면서 아픈 게 있고요. 음, 멍도 없고 피도 안 나지만 아픈 게 있어요. 그게요, 다 아픈 거예요. 전 Marvalyn이에요.
아, 아, 스티브예요. 삼 층 십일 호에 살아요.
남자친구하고 살아요. 에릭이요. 많이 사랑해요.
네, 이사 오는 거 봤어요. 그쪽 방은 좀 시끄럽더군요.
네?
덱하고 남자친구 말이에요. 소리 지르고 쿵쾅거리고. 우리가 바로 아랫방이에요.
아, 정말 미안해요. 어쩌다가 가끔 그래요. 미안해요, 정말. 어때요?
뭐가요?
통증을 못 느낀다는 거요.
모르겠어요. 통증이란 게 뭔지 모르니까. 몰라요. 진짜 그게 뭔지 모르는 느끼니까.
그럼 그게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거예요?
네, 통각이 발달하지 못한 거라고 우리 형이 그랬어요.
형이 그걸 어떻게 알죠?
아, 책 보고요.
아, 그게...
감각 발달 지체래요. 인간이 덜 돼서 그렇대.
아니, 그게요.
형이 다 가르쳐줘요. 뭐가 아픈 거고.
왜요?
뭐가 아픈 게 아, 뭐가 아픈 건지 알아야 조심할 거 아니에요. 또 뭐가 아픈 건지 모르니까 뭘 조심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거죠. 또 무서운 게 뭔지도 알아둬야. 곰, 총, 칼, 불, 무서움. 무서움 자체도 무서워해야 돼요. 그리고 이쁜 여자.
<laughs> 이쁜 여자요?
네.
왜 이쁜 여자를 무서워해요?
우리 형이 그러는데 이쁜 여자를 사랑하면 아프대요. 그래서 무서워해야 된대요. 사랑 말이에요. 우리 형이 그러는데 저는 모자란 데다가 선천성 무통각증 때문에 사랑 같은 거 할 일 없을 거래요.
아, 잠깐만요. 사랑 같은 건 할 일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어차피 그게 뭔지 느끼지도 못할 거라고 형이.
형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? 안 그래요.
아프니까요. 모자란 데다 할 줄 아는 것도 없어요.
이봐요. 누구나 사랑을 해요. 미안해요. 정말 미안해요. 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그런 게 아니라 그쪽은 그쪽은 정말 귀여워요.
저기 거기는 남자친구도 있고 사랑한다고.
네, 그래요, 그래요.
그런데 저한테 키스했어요.
네, 그랬어요.
키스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예요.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끼리는 키스 안 해요. 그쪽하고 남자친구 말이에요.
너무 오래 있었네요. 늦으면 싫어요.
누가요?
남자친구가요.
사랑해요?
네.
저한테 키스했는데요?
네.
와, 이거 우리 형한테 말해줘야 돼.
마세요! 그리고 그쪽한테 이래라 저래라 좀 그만하라고 하세요.
뭐라고요? 형이 하라는 대로 안 하...
형이 하라는 대로 하지 말라고요. 알겠어요?
네.
난 가봐야 돼요.
그래요, 가야죠. 거기는 가야죠. 다들 그래요.
아니, 말했잖아요. 난 남자친구가 네, 늦는 거 싫어해요.
남자친구가요? 아!
아, 아, 어떡해, 어떡해.
아!
미안해요. 내가 또 그랬어요.
아!
괜찮아요? 어떡해, 나 좀 가봐요.
아! 아!
저, 잠깐만. 방금 뭐라고 했어요?
아! 아야.